스물네 살의 손정의 회장이 아르바이트 직원 두 명을 상대로 했던 연설. 최근 AI 관련 사업에 올인하고 있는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 평생을 승부사로 살아온 손정의 회장에게는 유명한 에피소드가 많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소프트뱅크의 전신인 유니손 월드라는 회사를 설립하고 당시 두 명의 아르바이트생이 전 직원이었습니다. 당시 그의 회사는 실적이 전무했고 사무실은 초라했으며 미래가 불확실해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손 회장은 직원들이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을 때 옆에 있던 사과 상자를 뒤집어 그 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는 마치 수많은 청중 앞에서 연설하는 것처럼 열정적으로 자신의 비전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오 년 안에 매출액을 백억 엔까지 올리고 미래에 수천억, 수조 엔의 매출을 올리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는 다가올 정보혁명과 컴퓨터 시대의 도래를 이야기하며 자신의 회사가 그 혁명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역설했습니다. 이 뜬금없는 연설을 들은 그 두 명의 아르바이트 직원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킥킥거리며 웃었다고 전해집니다. 결국 두 명의 아르바이트 직원은 얼마 지나지 않아 모두 퇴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손 회장은 약 십 년 뒤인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매출액 천억 엔을 돌파하며 당시 사과상자 위에서 선포했던 비전을 훨씬 뛰어넘는 성과를 달성하게 됩니다. 그때 손정의 회장의 연설을 들었던 직원 두 명의 반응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밑도 끝도 없는 상황에서 그런 소리를 들었으면 당연히 미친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영어로 과거를 되돌아보는 시야는 완벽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일이 지나고 나면 이해가 되고 합리화될 수 있지만 실제로는 한치 앞이 안 보이는 것이 엄연한 현실일 것입니다. 역시 사업을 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